하나, 둘, 셋.
항하.
항하. 맞아.
이제 인사 그만해도 그만할 때 되지 않았나 어, 싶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학과 일육학번 김주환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항공전자정보공학부 십육 학번 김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정컴 고재영입니다.
저번 교외 활동 편에 이어서 오늘은 해외 활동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해주실지 벌써부터 궁금한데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돌아가 볼게요. 해외 활동할 때 영어 성적 되게 많이 보는데 뭘 준비해야 되나요? 우리 시호씨? 시호씨는 교환학생 다녀오신 적 있잖아요.
네, 맞아요.
교환학생 다녀왔을 때 뭐 준비했었어요?
교환학생은 일단 무조건 토플이에요.
아, 무조건 토플?
아니면 아이엘츠.
토익?
토익은 안 돼요.
아이엘츠.
그리고 사실 공대가 갈 수 있는 학교는 정해져 있어요.
아, 아, 아.
그게 대부분 미국이고 영국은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거기 공대가 유명하지 않고 공대 수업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사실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미국 아니면 중국?
본인 그 다녀왔던 이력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 학년 여름방학에 캐나다 어학연수를 갔다 왔고 이 학년 겨울방학에 중국 어학연수를 갔다 왔고 삼 학년 때 미국 유엔디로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 <laughs> 왜 영어를 까먹었네요. <laughs> 학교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아, 유엔디, 유엔 노스다코타.
네, 노스다코타, 네, 노스다코타라는 지역으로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
음. 음, 영어 성적으로 돌아와서 한번 얘기 다시 해볼게요.
네.
뭐 준비하셨죠?
아, 캐나다 어학연수랑 몽골 해외봉사를 이천십팔 년?
네.
네.
기분이 나쁜데 저기요. 이천십팔 년?
아니요. <laughs>
너 이천십팔 년.
전자정보공학부가 이렇게 선후배 사이가 좋습니다, 여러분.
아, 저희는 전혀 꼰대 그런 거 없습니다.
어, 꼰대 그런 <laughs>
이따 끝나고 보자.
어, 무서워.
네요. 어, 어떻게, 네, 이천십팔 년도에 다녀오셨.
네, 네. 사람들이 진짜 잘 몰라서 그러는 건지 지원을 진짜 안 해서 네, 경쟁률이 나 그때 낮았어요.
경쟁률이 낮구나. 아.
중국 어학연수는 미달이었어요. 그 다음에 몽골 해외봉사 때는 토익을 냈던 것 같고, 네.
토익.
아, 사실 제가 같이 갔다 왔는데 몽골을 그 아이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 끼가 있고 좀 그런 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신기한 게 몽골 제이 외국어가 한국어잖아요.
아, 맞아요.
정말요?
네, 그래서 영어를 못해도 한국말해도 알아듣고.
어, 어, 신기하다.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초등학생들 가르쳤는데 일, 이, 삼 하니까 애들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 오, 육.
선생님 저희 한국말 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냥 애들한테 쉽게 하고 알려주고 풀게임 가르쳐주고 막, 막 홀랑이 좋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laughs>
그럼 걔네는 몽골어 안 써요. 딸기, 당근, 수박, 참외 이거.
이게 나 지금 상상이 안 가.
진짜, 아 진짜 이 거짓말.
진짜 상상이
여러분 거짓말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안 가.
애들 한국어 진짜 잘해요.
여러분 몽골 가셔서 내추럴하게 계시면 한국 사람인지 몽골 사람인지 몰라요.
맞아.
We are the world.
<laughs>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질문 가시죠.
카투사 편해요.
카투사 저희 있어요.
제가, 제가 카투사입니다.
예? 네.
저는 이천십칠 년 <laughs> 이름 뭐야?
카투사 아니시죠?
칠 공이 군번으로 들어간 네, 카투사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네, 카투사 개편하죠. 그 일단 외국인이랑 지내야 되기 때문에 친화력이 있어야 되고 훈련에 대해서는 정말 빡셉니다. 피티 점수를 미달하다 그럼 사람 취급 안 합니다. 요즘 가짜 사나이 열심히 하다 딱 그런 분위기에서 피티, 아침 피티 할 때는 빡셉니다. 그런데 피티 잘하잖아요. 그리고 사격 점수 요거 두 개 잘하면 정말 애들이 우러러봅니다.
음.
카투사 군생활 여기까지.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교환학생 가면 영어 늘어서 오나요?
자, 영어 늘어서 오나요?
영어로 답변해 주시죠.
영어로 답변해주세요.
No.
<laughs> 다음 질문. 네, 유엔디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노스다코타가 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발전된 도시가 아닌데 어떻게 노셨나요? 거기 유엔디 볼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되게 상처받는 말이에요.
이하 다 하셨죠?
근데
<laughs> 유엔디 비하는 없습니다. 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엔디가 되게 특화되어 있다고 보는 게, 저는 교환학생을 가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종합대학교를 다녀보고 싶었어요.
그쵸, 저희 학교는 사실 단과대학 위주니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인문계 지식에 대해서 되게 무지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살고 있어요. 전공 공부를 하면서 또 인문계 교양을 늘리기에는 너무 여유가 없고 이러니까 태어나서 지금까지 사회학과, 범죄심리학과 이런 학과 애들하고 대화를 해볼 기회가 한 번도 없었어요.
맞아요. 오.
일단 거기에 과가 너무 많아요. 제가 알기로 백 개가 넘거든요.
음.
네, 네.
과가 우리 학교 열한 개 아닌가?
<laughs> 우리
우리
한 열,
학교 열 개 아니, 열 개 안 돼.
열 개 안 되지 않아, 우리 학교?
열 개 안 돼?
열 개 안 돼, 안 돼. 되게 신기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너 전공이 뭐야? 이랬는데 나 마약 전공해.
어?
마약학과 전공했어요.
그, 그, 그건, 그거는, 그건 범죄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범죄심리학과 내부에 마약 관련된 그런 학과가
만난 거 아니에요? 아.
아, 와, 진짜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재밌겠다.
그러니까.
보는 거 아니야, 막?
볼 수도 있는 거, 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저희가 교양으로 들을 수 있어요.
아, 아, 시, 실습할 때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막?
제가 예를 들어 거기서 킥복싱을 배우고 싶어가지고 킥복싱 수업을 들었어요.
어? 킥복싱 수업도 있어요?
음. 되게 다양한 게 있어요. 스쿠버 다이빙도 있고, 거기 들어가면 하키 선수가 저랑 같이 앉아서 수업 듣고 있는 거예요.
우와.
오.
저 배드민턴 치는데 하키 선수예요. 인스타 팔로워 막 몇백 케이 되는.
아, 진짜?
네, 진짜 M 찍혀있는. 우리 학교에서 경험해보지 못하는 경험이 너무 많다?
질문으로 돌아와서 유엔디 아무것도 없지 않나요?
네. 유엔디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진짜 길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아니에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춥기 때문에 영하 사십 도 겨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밖에 나가면 죽어요. 그러니까 거, 그러니까 오래 걸으면
아니, 진짜 죽어?
이거, 이거 위험한 곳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그래서
<laughs> 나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해외 연수?
그게 아니라 그 정도로 이제 사람이 없다. 사람들이 많지 않다.
음.
근데 유엔디가 그 대학교를 중심으로 생긴 도시예요.
아, 그래서.
아.
네, 사실 아무것도 없는데 그 대신에 학교에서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학교 안에서 생활이 다 가능한 거예요?
네, 진짜 모든 생활 다 가능해요. 그냥 진짜 학교 내에 다 있어요. 학교 내에 박물관 있고요. 학교 내에 미술관 있고요. 학교 다 있어요.
저희도 박물관 있어요.
저희도 박물관 있어요. 저희 활주로 있고요. 네. 나 어디 갔어?
자, 넘어가시죠.
<clears throat> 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해외를 많이 다니면 뭐가 좋나요?
음.
뽕 뽑을 수 있냐?
자신감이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저도 살면서 항상 국내에서 하는 것보다 외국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장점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고 갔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실제로 막상 가보면 우리나라 학생들이 되게 적응을 잘하고 남들하고 잘 어울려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약간의 외국에 대한 두려움, 야, 외국이라면 뭔가 좀 더 우리가 하는 것보다 좀 더 잘하지 않을까, 막 실력이 더 좋지 않을까 했는데 많이 돌아다니면서 또 느낀 거는 쟤들도 사람이구나, 아 쟤들도 어차피 하는 사람 하나의 사람이구나, 이런 거를 좀 겁없이 느껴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신감을 키우는 계기가 범위가 훨씬 넓어지는 그런.
음,
저는 그 학교 창업 프로그램 참여해서 좋은 성적을 거둬서 그 중국 창업 연수 프로그램 갔다 왔는데 북경에 갔다 왔거든요. 뭐 Made in China 들으시면 다들 아, 살짝 이러시잖아요.
어, 아, 좀 있-
근데 웬걸 거기가 진짜 선진국이었어요. 발전해 있는 모습을 보고 오니 겸손해졌어요. 다른 나라에 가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들이 다 깨져요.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의 생각의 반경을 훨씬 넓게 할 수 있어요.
어, 적어도
일을 봐도 지금은 이, 삼 보는데 갔다 오면 십, 이십을 보니까 이게 연수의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셋이서 등뽕 시리즈로 세 편을 같이
만들었어.
네.
네, 촬영을 했는데요. 근데 좀 아쉬워요. 촬영 시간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많이 아쉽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laughs> 재밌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가 등록금 뽕뽑기 해봤고요. 혹시나 또 해외 연수나 해외 활동에 대해서 여기서 아직 썰을 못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댓글, 예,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등록금 뽕뽑기 컨텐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 좋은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항마.
좋아요. 항마 끝! 끝!